다 함께 찬송가 452장 찬송하시면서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화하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3장 우리 박수하면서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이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41장 21절에서 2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흑 앞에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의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월요일 아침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주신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2002년도 월드컵 축구 경기를 한 경기 한 경기 다 녹화하면서 TV 중계를 보았습니다. 저에겐 매우 소중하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어떠한 생각이 들었는지 전 경기를 다 하나하나 빠짐없이 다 녹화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경기를 다 빠짐없이 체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세상이 변했습니까? 비디오 테이프를 넣지 않아도, 녹화하지 않아도 인터넷을 통해서 예전의 경기들을 다 다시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때 언제든지 인터넷에 접속만 하면 볼 수 있는 줄 몰랐습니다. 이러한 시대가 올 줄 몰랐습니다. 우리는 더 멀리 보지 못하고 지금 당장 눈앞의 것에만 매여 있는 사람들입니다. 앞으로 10년 뒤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사람은 눈을 뜨면 시야각이 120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초식동물은 거의 뒤에까지 볼 수 있는 시야각이 270도라고 된다고 합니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아무리 많이 본다고 하여도 멀리 본다고 하여도 우리의 시야를 더 넓힐 수는 없습니다. 미래를 보지 못하고 뒷걸음치며 두려워하는 이들이 그래서 많습니다. 영적인 맹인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따르면 우리는 누구보다 더 멀리 바라볼 수 있고 미래를 내다볼 수 있으며 영원한 생명됨을 우리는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당장 눈앞의 문제로 벌벌 떨지 말고 더욱 하나님의 약속을 또 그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시간이 되고 때가 되면 저 넓은 세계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저 넓은 바다와 같은 저 넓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만났던 아브라함은 어떻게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아무것도 몰랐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갔습니다. 꿈을 꾸며 나아갔고 자녀가 없었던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저 넓은 하늘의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브라함아, 저 하늘의 뭇별을 세워보아라. 너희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말씀대로 다 되었습니다. 또한 야곱은 메마른 땅 광야에서 하늘과 땅이 사닥다리로 연결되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놀라운 광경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면서 야곱의 축복은 담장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갔습니다. 또 그의 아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고 훗날 아름다운 인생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꿈을 보니 11별과 해와 달, 그 모든 것이 자신을 바라보며 절하고 자기를 왕으로 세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그것은 비웃음거리였고 조롱거리였지만 실제로 하나님은 요셉에게 보여주신 대로 꿈을 꾸게 하신 대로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시고 높임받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성전에 올라가 예배할 때가 되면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전에 내가 겪었던 어려움과 내가 들었던 모욕적인 말들과 내가 겪은 그 상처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깨닫습니다. 보입니다. 미래가 보입니다. 찬양과 기도를 하면 우리는 앞날을 내다볼 수 있고 힘이 생기고 용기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면 나도 그들처럼 비전이 생기고 꿈이 생기고 앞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의 자리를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현실을 뛰어넘어 저 멀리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을 주시고 어제를 돌아볼 수 있는 성찰과 반성의 시간도 갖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 가운데 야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일본어 야미에서 시작된 말입니다. 정상적이지 않고 합법적이지 않은 음지에서 일어나는 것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지금 당장 급하니까 눈앞의 것에 매여 조급한 결정을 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기다리지 못하고 당장 눈앞의 문제가 해결되기만을 기다리며 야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든지 야매로 하면 지금 당장은 편하고 쉽고 빠르고 좋을 수 있습니다만 시간이 지나면 들통나게 되고 후회하게 되고 더 많은 고생을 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공사를 야매로 하다가는 부실공사로 무너지게 되고 야매로 일처리를 하다 보면 관행처럼 다른 사람의 잘못을 눈 감아주거나 중요한 일들을 빼먹고 또 나중에 되돌릴 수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에도 야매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시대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갈 때에 잠시 그 시간에 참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고 그들 당장 예배할 수 있는 금송아지를 야매로 만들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기 위해 금을 여기저기 모아다가 붙여놓고 금송아지 형상을 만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처럼 번쩍이고 빛나고 보니 그것을 가까이 하고 싶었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불안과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잠시나마 평안을 주었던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야매를 찾습니까? 당장 불안하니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윗은 땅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어리숙했습니다. 오로지 양을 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였고 시를 지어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자신의 달려갈 길이 모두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 빠질 때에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려고 기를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기름 부음 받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통 신앙의 길입니다. 그러나 다윗과 달리 사울 왕은 어떠했습니까? 블레셋의 공격을 앞두고 하나님의 답이 없자, 응답이 없자 답답한 마음에 사울 왕은 하나님을 추월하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땅의 일에 대해서 자기가 결정짓고 내다보고 싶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불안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신접한 엔돌의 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무당을 찾아가서 앞날에 대해 물어보고 결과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어떻게든 앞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걱정하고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결과를 알았던 사울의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뒤에 올 일이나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하여 걱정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직하게 올바르게 신앙생활하기를 바랍니다. 오직 우리에게 먼저 다가와 주셔서 평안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조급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잘 믿으면 누가 나를 도와준다라고 하여도, 누가 나에게 도움을 준다 하여도 우리는 위에 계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사람에게 손 벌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축복이 있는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이방 나라 잡신들과 허도한 신들에 대하여 경고하듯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우상들은 확실한 증거를 보여달라. 너희 우상들은 확실한 증거를 대라. 오늘 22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제시한 조건은 무엇입니까? 세 가지입니다. 장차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너희가 알고 있는지, 일의 결말에 대해 알고 있는지, 그리고 23절에는 복이 올지 재난이 올지 너희들이 믿는 신들은 이것을 정확히 알고 있느냐, 그렇게 따져 묻습니다. 전부 다 앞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너가 아느냐, 이렇게 하나님은 묻고 계시는 겁니다.
세상의 우상과 세상의 종교와 미신은 그만큼 오늘날 우리가 두렵고 불안한 시대를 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일본에는 무려 800만 개의 신이 있다고 합니다. 하루에도 몇 개의 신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신이 만들어지나 보았더니 새로운 일본의 이해라고 하는 그 책을 보니까요, 일본은 섬나라이면서 오래전부터 각종 재해와 재난이 무수히 많았기 때문에 자연 앞에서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깨닫고 하루하루 그렇게 신을 만들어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허망하고 사람들이 가증해지는 것은 앞날이 두렵고 앞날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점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뒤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무서워하기보다는 앞으로 일어날 일이 무섭고 두려운 시대입니다. 그래서 당장 눈앞에 보이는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들이 세운 우상이었습니다. 오늘날 우상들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늘 내가 감상하고 있고 늘 내가 좋아하고 선호하고 내가 아끼고 좋아하는 것, 그것이 오늘날 현대인들의 우상입니다. 거기에 시선이 머물게 하는 것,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고 그 우상을 바라보면서 더 생각하지 않고 더 염려하지 않고 거기에 매여 있게 합니다. 이제 일본도 800만 신들을 대통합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더 큰 신을 만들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불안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신들도 서로 정리해고 하는 것처럼 아주 보잘것없고 약한 신들은 이제 필요 없으니 다 정리하고 없애버리고 더 큰 신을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역에선 본선 치르듯이 토너먼트 하면서 누가 더 힘이 센지, 누가 더 앞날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지, 누가 최고의 신인지 서로 자기들끼리 우기면서 더 큰 신을 만들려고 하는 움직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세상의 수많은 신들을 합친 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신들을 다스리며 통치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해 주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앞날을 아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스스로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 800만이 넘는 다양한 신들이 있지만 우상은 결국 사람이 만드는 것이고 사람이 금송아지로 금붙이로 아름답게 의미를 부여하여 만들어 놓은 것, 그것은 말하지도 못하고 앞날에 대하여 알지도 못하고 어떠한 결말을 맞이할지도 감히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참으로 가증한 것이고 허망한 것이라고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철학을 배우지도 않았고 목회를 배우지도 않았습니다. 교육학을 배우지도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솔로몬도 정치를 배운 적이 없고 경제를 다룬 적이 없습니다. 다윗도 정치를 배운 적이 없고 경제학이나 수사학을, 철학을 배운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배우지 않았어도 내일 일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자신의 인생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만 바라보았고 그 하나님만 따라가기로 다짐했습니다. 루터는 강아지에게 고기를 한 덩이 던져주면서 거기서 삶의 지혜를 얻었다고 합니다. 고기를 주려고 하니 강아지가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것만 보고 그것만 따라다닙니다. 그 주인만 따라다닙니다. 또 고기를 주고 나면 하루 종일 그 사람만 보고 그 사람만 따라다닙니다. 또 줄 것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늘 곁에 머무르려고 합니다. 강아지는 그 하나를 얻기 위해서 다른 잡념이나 다른 생각, 다른 무엇을 쫓지 않습니다. 그 하나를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그 하나에 집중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다른 것 쫓아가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믿으며 주님만을 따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참 하나님이신 오직 주님 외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달려가며 경주하듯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 주님은 마지막까지 주님을 바라본 그 경주자들에게 승리의 면류관을 씌워 주십니다. 저도 수년간 강아지를 키워봤지만 강아지들은 다 주는 대로 먹는 것 같아도 안 먹는 것은 저도 안 먹습니다. 고기는 다 받아 먹으려고 하지만 제가 파도 주고 김치도 주고 양파도 주고 고추도 주고 상추도 줘봤지만 다른 것 안 먹습니다. 이 동물들도 가르치지 않았는데도 배고파도 안 먹을 것은 안 먹습니다. 우상신들이 많은 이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이와 같습니다. 선을 분명히 그어야 합니다. 먹으면 안 되는구나, 가면 안 되는구나, 하면 안 되는구나, 허망하고 가증스러운 것은 다 거부하고 거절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행복해합니까? 무엇 때문에 즐거워하고 무엇으로 만족해합니까? 오늘 우리가 붙잡을 것은 오직 주님이시며, 저는 여러분들이 변함없이 주님만 따르고 주님만 사랑하고 10년, 20년 앞으로도 영원히 주님만 바라보겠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만 따르는 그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앞날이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경외하며 하나님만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거짓 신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섬기고 따라왔던 것 참다운 것이 아니었음을, 허망하고 가증스러운 것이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만이 나에게 참 구원자이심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의 선을 그어 안 좋은 것은 하지 않게 하시고 좋지 않은 것은 멀리하게 하시며 온전히 하나님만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 내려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